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조용함 그 자체, 세상 평화로운 숲속에 자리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사방이 온통 초록으로 둘러싸인 완벽한 숲세권 입지입니다. 집 앞에 서면 수려한 산세가 한눈에 들어오고 주변과 완전히 분리된 프라이빗한 단독 자리라 진짜 나만의 공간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주택은 남향으로 따스한 햇살이 하루 종일 머무는 구조에 고급 자재로 견고하게 지어진 만큼 완성도와 품질이 남다릅니다. 무엇보다 아이씨까지 십 분, 도심까지도 이십 분대면 도착 가능한 뛰어난 접근성을 갖췄습니다. 현재 급매가로 나와 있으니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문소장과 함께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조건별 매물 검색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이며 빠른 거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진입로와 외부 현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삼 점 오에서 사 미터 폭의 아스콘 포장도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진입을 하시면 우리 주택과 토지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이렇게 돌아나가시면 됩니다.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나가시면은 이 차선 도로가 자리하고 있으니 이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다만 네, 보시는 것처럼 온전한 숲세권, 남향의 멋진 풍경 감상하실 수가 있는 탁월한 위치니까 요거는 장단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주택의 위쪽으로 올라가기 전에 여기에서, 그러니까 우리 주택에서 면소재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충남 공주시 정안면이니까요. 팔 분이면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그 옆에 정안 아이씨가 있습니다. 차량으로 약 십 분, 세종시까지는 이십 분대 진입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동을 해보면 일단 돌로 만든 기둥이 양쪽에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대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량이 진입할 수 있게 진입로 포장도 우리 땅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차를 이동해서 마당 주차 혹은 요 라인의 주차도 가능하다는 점을 설명을 드리고, 이 도로의 끝이 어차피 우리 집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 요 앞쪽에 주차를 하셔도 제 생각에는 크게 무리는 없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넉넉한 주차가 가능하다는 점 장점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근데 집으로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새삼 느끼는 거지만 아, 기가 막힌 산풍경이 앞쪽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감싸고 있죠, 서로. 음. 특히 지금 해가 저쪽에 있는데요. 제가 촬영하는 시간이 지금 한 열 시 반 정도입니다. 요렇게 올 거예요, 낮에. 남향 배치에 아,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는 자리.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일 킬로미터만 들어오면 정안면과 아이씨가 십 분 이내인데, 네, 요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독립적이고 조용한 전원 생활을 원하시는 분에게는 탁월한 입지다. 그런데 가끔 제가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온다고 했을 때 주변에 그럼 아무도 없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들어오는 길에 민가가 있습니다. 몇 집 정도 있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는 특히 주말농장 쓰시는 분도 지금 요렇게 두 군데 보이는 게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자리를 앞쪽으로 좀 이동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요렇게 라인을 따라서 소유주분께서 요 돌을 이용해서 담을 설치해 줄 예정입니다. 요거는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돌이 지금 여기 쌓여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제가 끝쪽에 가서 앞쪽의 풍경도 다시 한번 비춰드리고, 그리고 우리 주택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 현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천백삼십육 점 삼 평입니다. 삼백사십삼 점 칠 평인데 어, 우리 주택은 아직 준공 전입니다. 그래서 지목이 전과 임야 하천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단 준공이 되면 자동적으로 대지로 전환이 되겠죠. 대지로 바뀔 예정된 면적이 이백십 평입니다. 약 이백십 평. 거기에 우리 주택의 측면 쪽, 저 위쪽에 텃밭을 만들 수 있는 전이 있습니다. 농지가 있는데 백이십일 점 육 평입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드린 아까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저 도로에 우리 지분이 있습니다. 십일 점 구 평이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전체가 삼백사십삼 점 칠 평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동으로 설정되어 있어 건폐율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그러니까 활용도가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오른쪽에 보면 여기는 이제 콘크리트로 담을 쌓고 그 위에 이제 돌로 이렇게 추가적으로 설치를 해 놓으셨는데, 어, 옆쪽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높게 견고하게 콘크리트 담이 설치되어 있는 부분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이 이렇게 돌아서 뭐 주차를 하시던 아니면 아래쪽에 놓고 활용을 하시던 그거는 이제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이렇게 <laughs> 물레방아도 하나 만들어 놓으신 부분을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고, 밖에서 물 쓰실 수 있는 외부수도 있는데 우리는 현재 단독 지하수입니다. 지하수 관정이 어딨냐면요, 바로 우리 농지 쪽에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물을 가지고 집과 밖에서 활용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설명드린 것처럼 그 우리 농지 텃밭 쪽이 어, 숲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께서 흙이 이렇게 쓸려 내릴 걱정을 하실까봐 소유주분께서 콘크리트 옹벽을 와, 제 키보다도 훨씬 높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완벽하게 이렇게 공사를 해놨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완만합니다. 급경사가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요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있는 텃밭 같은 경우는 어쨌든 작업은 다 해놨기 때문에 오셔서 현장을 보시고 이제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의 앞을 보면은 목재 데크가 아닌 현무암으로 되어 있는 석재 데크입니다. 반영구적으로 뭐 관리하시기도 쉽게 되어 있으니까 활용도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부는 잔디마당을 해놨어요. 콘크리트만 너무 다 되어 있기에는 좀 아쉽죠. 그래서 소나무 한 그루와 함께 일부 잔디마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이곳에서 바라보는 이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가을이에요. 색깔이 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느껴보시길 추천드릴 수 있는 자리다. 와, 특히 이제 곧 다가오는 겨울의 설경이 어떨까 저는 사실 좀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쪽에서 바라봤을 때 지금 저기 보면은 철탑이 보이고 있습니다. 요거는 참고를 해주셔야겠죠. 직선거리로 약 삼백 미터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네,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현관 쪽 입구는 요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옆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근데 밖에 보시면은 이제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죠. 콘크리트의 벽돌 외장 마감이면은 아, 그 견고함은 여러분께서도 충분히 인지하시지 않을까. 제가 조금 이따 주택 내부에 들어가서 제가 벽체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소유주분께서 얼마나 정성 들여서 건축에 힘을 기울였는지 내부 마감재와 벽 두께만 봐도 아마 여러분께서도 충분히 현장에서 느끼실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한쪽에 여유 공간이 좀 있으니까 활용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뒤에 숲도 잘 펼쳐져 있습니다. 특히 지금 저기 앞에 보면은 저기가 이제 하천입니다. 국유지 하천. 뭐 큰 하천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약간 구거 같은 느낌도 있는데 산에서부터 물이 흐르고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진입하는 이 길을 따라서 올 때 길 옆에 계속 어, 물이 흐르는 계곡 같은 그 옆길을 계속 따라왔거든요. 이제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집 뒤편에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이 있기 때문에 어, 요렇게까지만 <laughs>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가서 뭐 어, 여름에는 발 좀 담그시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앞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동하면서 우리 주택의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십구 점 삼육 제곱미터의 연면적 삼십 평입니다. 지상 일 층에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주 용도는 단독주택, 사용 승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준공 전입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우리 주택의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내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앞쪽에 현관이 있고요. 오른쪽에 신발장, 바닥은 타일, 옆을 보시면 그리고 위를 보시면 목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편백입니다. 안쪽도 같은 편백 시공이 되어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닫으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돌아서 제가 전체 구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오른쪽을 보면 주방이 있고 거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다용도실, 그리고 이쪽에 방이 있습니다. 앞에는 공용 욕실, 여기 방이 있는데 이 안에 드레스룸, 파우더룸을 쓰실 수 있는 공간과 플러스 욕실이 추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여기는 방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을 활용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제 왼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내부가 대부분 목재로 마감되어 있다는 점, 어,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편백나무고, 그 다음에 지금 위에 보면은 보가 있습니다. 요거는 어, 더글라스, 캐나다 더글라스 나무가 쓰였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는데 요 나무가 있어요. 색깔 자체가 아예 틀리죠. 요거는 참죽나무로 마무리를 한 겁니다. 근데 요게 저도 잘 몰랐는데 소유주분께서 얘기해 주시기로는 어, 상당히 가격이 고가하고 음, 요렇게 마감재로 쓰기에는 부담스러운 어, 목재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소유주분께서는 어, 집의 퀄리티를 위해 이렇게 마무리를 사용을 하셨는데, 제가 추가적인 사항은 내부 설명 드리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앞에 있는 욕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깔끔한 어, 상태 그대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에 보면은 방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은은한 편백의 향이 어, 참 좋네요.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방이 있는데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네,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뭐 드레스룸이나 파우더룸 정도 쓰시기에는, 겸용으로 쓰시기에도 공간이 작지 않습니다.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쪽에 보면은 욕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욕실에는 샤워기가 설치는 되어 있지만 샤워 부스가 별도로 있진 않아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이렇게 문을 닫고, 음, 분리된 형태로 쓸 수 있는 부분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제가 오프닝 영상에서부터 강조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 집의 견고함 그리고 어, 단열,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벽을 보시면은 여기에서부터 저쪽까지 그 벽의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약 오십삼 센티미터 정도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음, 그 정도 두께를 보시면 되는데, 와, 이 정도라면 단열 얘기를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 겨울철에 어, 난방비가 거의 잘 들어가지 않는, 어, 수준까지 완벽하게, 어, 시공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문 옆에 있는 벽체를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은 기본적인 경량철골 구조의 집 외벽 정도의 두께가 느껴질 정도로, 예, 내부도 이렇게 단단하게 두께감 있게 되어 있다는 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그 참죽나무를 이용해서 네, 이렇게 사이드를 모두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여기뿐 아니라 이렇게 문 틀 위쪽도 사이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요런 나무 포인트 자체가 상당히 더 고급스러움을, 그 견고함을 느끼게 해주는 게 아닌가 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있고 거실이 있습니다. 한 공간 안에 머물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이 좋죠. 넓게 활용하실 수 있는 구조인데, 특히 보시면은 천정이 보가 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개방감을 좋게 해주는 게 아닌가. 그러면서 목재의 아늑함까지 느껴지는 우리 주택의 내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거실 쪽을 보면요, 네, 이렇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겠죠? 그리고 이쪽에 티비를 아마 설치를 하실 것 같은데, 어, 간격 좁지 않습니다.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메인 등과 함께 사이드 쪽에 보면 매립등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 거실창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주택이 남향집인데 특히 좋은 점, 이렇게 바라보시면은 와, 하늘과 그 산의 풍경, 산세가 아주 좋습니다. 특히 우리 집이 약간 위쪽에 있다 보니까 아래쪽이 보이질 않아요. 그냥 숲에 온전히 갇혀 있는 듯한 조용하고 독립적인 그런 느낌, 어, 내부에서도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침 해가 딱 떠오르는 지금 이 순간의 포인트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은 주방이 있고요. 음, 옆에 추가적으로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될 수 있고, 싱크대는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 상부, 하부 모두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다 놓고 뭐 냉장고를 이쪽에 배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추가 냉장고, 세탁기 같은 경우는 이쪽에 설치를 하시면 동선도 가깝고 활용하시기도 어, 공간 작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우리 주택 후면 쪽으로 나가는 문이 주방 옆에 있는데, 뭐 여기 같은 경우도 뭐 나중에 조금 창고나 이런 부분, 뭐 다용도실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여지는 있죠. 이렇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봐도 <laughs> 네, 이 벽체의 두께감, 어, 견고함이 충분히 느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창호 같은 경우도 어, 이렇게 브랜드 제품으로 이중창 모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에 소개해드릴 주택의 진입로에서부터 외부, 내부까지 모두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중요한 부분은 어, 앞전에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이제 가격적으로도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시드리는 금액은 현재 소유주분께서 땅을 사서 토목을 하고 건축 설계를 하고 건축을 하고 마감을 하고 들어간 비용보다도 낮게 책정돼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유주 입장에서는 손해보고 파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금액 체크 잘 해주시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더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동산 매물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